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강의 정유역학 정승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사 일주분들에 대해서 이제 일주론으로 한번 풀어갈 겁니다. 기사. 기토와 사화가 이제 연결되어 있는데, 먼저 기토와 사화의 이제 개별적인 어떤 이제 특성을 얘기를 하고 이제 풀어갈 겁니다. 천간의 기토는 겉으로 나타나는 심리와 속으로 나타나는 심리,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있단 말입니다. 기토는 굉장히 겉으로 나타나는 그런 성정은 굉장히 신중하고 어머니 같고 그러면서 굉장히 그 학문적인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서 또 사랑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근데 또 속으로는 한편으로는 꼼꼼하고 뭘 잘 챙겨요. 챙긴다. 그리고 이제 나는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완벽을 추구하려고 그러고 그래요. 이런 게 있단 말입니다. 한번 보시게요. 정인심리, 겉의 심리예요. 조용함, 이해, 온정, 학문성, 모수성, 모성애, 보수성, 근심걱정, 잔머리. 정재심리. 속으로는, 내면 심리로는 신용, 성실, 지구력, 안정성, 정리정돈, 확실성, 실행성, 완벽성, 이러한 성정을 가지고 있어요. 자, 보자고요. 순진하고 소박하다. 방황 갈등이 많고 허영이 많다. 감정이 굉장히 풍부하고 시기심이 강하고 고집이 세다. 이런 특성도 있어요. 매사에 정확하려고 그래요. 의심이 많아요. 일어서려는 기품이 있고 총명하고 포용력 있고 신용 있고 성실 중요하고 언행일치하고 순발력 있고 실속을 챙겨요. 그리고 이기적인 측면이 있어요. 의심도 있고 예민하고 고집불통적인 것도 변화의 기질이 있어요. 인내력, 침착. 또 질투심이 또 장렬할 때가 있어요. 굉장히 또 반발심도 강한 그러한 특성이 기토에 있습니다. 이 겉저고 저쩌고 학문적인 얘기는 이미 여기 강의 듣는 분들은 학문적인 것은 다 된 분들이니까 그냥 발딱발딱발딱 하면서 그냥 자식 잘한가 보자 하고 좋아요 구독 일단 해놓고 그러면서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냉정하고 사화, 집념이 강하다. 직선적이며 적극적이고 다혈질이고 정열적이다. 이 사화가 하늘로 올라가면은 이제 병화가 돼요. 태양이 됩니다. 태양이. 정열적, 세상을 환하게 밝힌다. 무성하게 길러준다. 사회적 명예욕. 아, 병화인데, 태양인데. 현명, 인기, 직관력, 차분, 카리스마. 부드럽다, 우아하다, 이타적이다, 조용하다, 결단력 있다, 겸손하다. 겸손하고 A가 있어요. 자기 비판적이다, 소유욕이 강하다, 질투심도 장렬한다, 물불을 가리지 않는다, 재물과 인연이 좋다, 천복, 재복이 풍만하다, 언론, 방송, 인터넷, 통신, 항공, 이런 쪽으로 잘 맞는 겁니다. 타인의 간섭을 싫어하고 자신의 의사를 관찰해 나가는 의지가 강하다. 내심인 감정이 풍부하고 마음속으로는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은 사람이다. 자존심이 강하여 남의 밑에 있기를 싫어한다. 이제 두 개 개별적이면서 또 하나의 이렇게 한 차례 결합을 해놓은 거예요. 이 기사가, 이 사는 사중에 경금이 있지 않습니까? 경금 이것은 열매거든요. 열매는 결과예요. 결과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바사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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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게 움직이는 그러한 또 성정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굉장히 바지런하고 신용이 있고 성실하면서 굉장히 그 모성애가 있고 총명하고 남을 포용하면서도 그러면서도 굉장히 어떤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면서 사는 사람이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껌딱지 좀 씹어버리고 그냥 담배 꼬나 몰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살았다 이거야. 그러면은 잔머리를 쓰면서 이리저리 통박 굴리고 막 방황하면서 그리고 이제 감정 기복이 너를 뛰면서 나는 남네 하고 이제 사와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굉장히 어디 가서 뭐 엉뚱한 도끼 있는 말이나 하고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후자는 안 돼요. 모든 분들이 내가 전자로 얘기했던 거 그렇게 멋지게 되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이제 이거 이제 기사에 대해서 깊이 들어갈 건데, 더 들어갈 건데, 제가 방금 이렇게 얘기했던 것은 기사에 대해서 어떤 기본적인 얘기를 한 거입니다. 사주를 풀어가는데 이 기본적인 그 부분에다가 우리가 얘기하는 기초학문, 형충파해 합, 그 기본 신살, 백화, 괴광이니 뭐 그런 거, 도안이, 역만이 그런 거 지장간까지가 기초지 않습니까? 기초하고, 그리고 나서 십성. 이렇게 하면은 사주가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풀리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평면적입니다. 평면적. 여기는 이제 평면적이다. 얘예요. 평면적으로 이제 사주가 사실 풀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12 이제 운성을 했을 때는 이제 이게 입체가 되거든요. 입체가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12신살이 들어가면 이게 양념이 되거든요. 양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들어가면 기타 신살. 뭐 철새 개금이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잘 안 쓰는 거. 그런 것들은 아주 특별할 때 이렇게 한 봐주는 것이지, 뭐 다 해봤거든요. 신살 다 외워서 그 사주 풀리지 않고 사주가 옛날에 안 풀려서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 협박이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사주는 굉장히 논리성이 있는 학문이에요. 논리적으로 다 풀어져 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사주가 풀어져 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나부보행 다 안 외워도 돼. 나부보행 있다 그걸만 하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책받침 보면 된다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십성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이게 정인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토가 기토 일간이지 않습니까? 그건 사화에 앉아있는 일간이에요. 사화에 앉아있는. 그러니까 이제 사화가 정인이니까 정인 욱에 앉아있는 거죠. 그러면 기토는 정인의 힘을 받는 겁니다. 정인이에요. 굉장히 모성애가 있고 굉장히 단정하고 굉장히 학구적인 게 있겠죠. 그러면서 심리적으로는 나는 사랑해줘, 나만 사랑해줘. 근데 나만 사랑해줘라는 심리가 있어요. 근데 사랑을 순수하게 그냥 받습니다. 받는다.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12운성으로는 기사왕이잖아요. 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굉장히 제왕지지에 앉았으니까 힘이 넘쳐. 그래서 그래도 내가 대장이야. 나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어. 또 이러한 기운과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정회원 제도를 이용을 해서 많은 분들이 쉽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정회원이 되시면은 제가 강의한 학문 부분에 대해서 전체 강의를 다 오픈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쭉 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밤새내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한 달 내에도 전체 강의를 볼 수가 있겠죠. 다 제가 오픈해 놓을 테니까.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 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세운 보는 법, 격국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작명, 택일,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비법은 없습니다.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돈을 벌겠는가 거지가 되겠나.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 척을 두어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사주 해석, 그 백선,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하셔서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복잡하죠? 아까 이 기초적인 거 제가 쭉 먼저 설명한 거, 뭐 기사가 어쩌고 몇 마디 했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게다 이거 이제 코딩이 씌워지는 거예요. 이런 심리가 씌워지는 겁니다. 아, 난 대장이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런 우게다가 굉장히 모성애 같은 게 있어요. 정인이니까. 그러면서도 또 나만 이뻐해줘 그러면서 남들의 또 사랑을 받습니다. 받으면서도 이 사람의 강기는 왕지에 앉아있기 때문에 굉장한 강한 카리스마를 또 보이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이게 지살이라고 써있고 장생이라고 써 있습니다. 지살 이것은 이제 12신살이에요. 이 장생이라는 것은 지살 속에는 12운성적으로 12신살의 지살 속에는 12운성적으로 장생의 심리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자, 그러니까 이게 또 어떻게 복잡하게 돼버리냐면은 이 상황까지 이제 같이 엎어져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바빠. 지살이니까 바쁘다. 그리고 항상 싸부닥싸부닥 움직이려 해요. 가만히 안 있어. 자, 그런데 아까 이게 역선제 딜레마스에 빠지는 거야. 나는 왕지니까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딱 이게 이렇게 실제로 치고 나가는 이 십성이 먼저입니다. 근데 그 속에가 지살의 기운이 들어있어요. 지살은 또 12운성적으로 장생의 기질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심리적으로 약간 내가 이렇게 치고 나가도 약간 불안한 거야. 내가 잘하고 있나? 그러면서 남들이 좀 내가 살짝 좀 도와줬으면 쓰겠는데, 내가 좀 남 멘토가 좀 있었으면 쓰겠는데, 이런 느낌. 여기가 이제 12운성적으로 장생인 것과 12신살로 지살인 것이 장생의 기운, 그 느낌이 들어있는 것하고는 좀 다릅니다. 여기 12운성적으로 장생이 들어있냐고 하면 후원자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근데 반드시 필요한 것인데 이 기사에서 왕정이기 때문에, 왕지이기 때문에 후원자는 필요 없는데 심리적으로 그런다 이겁니다. 심리적으로 지살 장생. 내가 잘하고 있는가. 그러면서 약간 남한테 자문 좀 구해봐야 될 거 아닌가? 이런 느낌적인 게 있단 말입니다. 이러한 성정을 가지고 있는 기사예요. 이런 성정을. 자, 그러면은 이제 좀 더, 여기 보면 이제 대림목이라고 되어 있죠. 대림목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목이란 말입니다. 나부행으로 목이에요. 그러면 목국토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제 그 사주에서 있는 막 자구 이렇게 있는 것이 여기가 목이 있어가지고, 뭐 이게 목이 있어가지고 목국토 관 이게 아닙니다. 목국토가 아닌 듯한 목국토예요. 그러면 목이라는 것은 기 입장에서는 관이거든요. 정관이냐 편관이냐 그건 관계없어요. 관이에요. 나는 이렇게 기사로서 정인을 가지고 있는 기토란 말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런 전체적인 얘기 속에서도 이 목이라는 거, 관이라는 게 이거예요. 여기 기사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나부보행이 이제 목이란 말입니다. 대리목인데, 뭐 대리목이니 뭐 상자목이니 그것은 이제 냅두고 그냥 목이라고 하니. 예? 이 기사에게 보이지 않게 목의 기운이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서는 심리가 어떻게 표출이 되냐 그러면 나는 반듯해야 돼. 나는 관이라는 것은 자기를 세우는 거지 않습니까? 자기의 자존이고 자기를 세우고 허튼 짓거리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반듯하고 나는 관의 기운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헛짓거리를 안 해. 헛짓거리란 말 알아들을까 모르겠네. 뻘짓거리라고 그러는데 우리 시골서는. 뻘짓거리를 안 해. 그리고 반듯한 행위를 하려는 그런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뻘짓거리를 하려다가 아, 이러면 안 되지 라고 자기를 또 세우는 거야. 이게 그 나부보행에 보이지 않는 기운이 이제 스승님이 쫙 이렇게 감독해 주는 거야, 이게. 에? 여기는 무림을 나가려는 이제 그 이제 아직 이제 그 무사 배우는 그 우리 무협지 하잖아요. 무협지 보면은 스승님 뒤에서 쫙 이거. 자, 그러고 보자고요. 12, 내가 이제 그런 얘기했어요. 신살은 크게 신경 쓰지 말아라. 신살 다 외우려 하지도 말아라. 다 외워본 분이 있으면 어차피 못 외워졌어. 다 까먹어버렸어. 에? 나가 다 해본 남책이요.
저 같은 경우도 좀 특별한 경우 있을 때 맞춰보거든요. 아주 특별한 상황이 있어가지고 상담할 때 그 맞춰봐야 될 때는 신살이, 아, 이 신살이 뭐뭐가 있지. 그런 신살이 있는가 있지 하면서 알아져버려. 그래갖고 맞춰봐. 똑같이 보면 돼. 저기 이제 보면은 뭐 낙정관살이니 우물에 빠지면 어쩐다고 하느니, 뭐 금신, 음인, 여러 가지 신살들이 있는데 내가 얘기한 속에 이미 신살적인 얘기들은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나발을 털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떤 특별한 이제 한 달을 해봐야 되겠죠. 기사예요. 기사인데 만약에 무슨 달에 태어났다고, 인달에 태어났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냥 한 달나만 샘플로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인사란 말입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 본인이잖아요. 여기는 월이니까 월. 여기는 사회예요. 이 사람 기본적인 코딩에는 인사라는 형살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조절, 협의, 사회 상황에서 뭐에 대해서 조절하고 협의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기가 좀 양보해야 되고. 그러면서 아무튼 그 형적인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자기가 아차하면 여러 가지 사주 구조에 엮어진 것이 뭐 희한하게 됐을 때는 형적인 어디 경찰서 구경 가는 수가 있겠죠. 경찰서 구경, 형 조절. 내가 일부러 동그라미 적게 쳐놓은 겁니다. 이제 형 경찰서 구경하면서 형의 작용이 경찰서 구경을 조금만 하고 이 사실 조절 협의 이거란 말입니다. 어? 자기 그러면서 자기 발전시키고 그러면서도 이 인사 형살이 있기 때문에 이게 한 칼이 있어요. 한 칼 있으마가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이. 어? 인월에 태어난 사람은. 자, 그런데 자기하고 사회하고 형을 치기 때문에 봐보자고요. 여기 이제 지장간이거든요. 무경병이고, 여기 인목은 무병갑이죠. 자, 그러면은 짜라락 보냐 그러면은 이게 이 지장간에서도 합의된 게 없단 말입니다. 합의. 그러면은 사회하고 조절하지를 많은데 제가 사회를 딱 진출해서 일을 해가는 데는 상당히 빨리 진출이 잘 안 돼. 근데 만약에 여기가 이제 갑이라고 했을 때, 갑이지라고 했을 때 이게 갑기합으로 되니까 이것은 이제 사회 진출을 이제 쉽게 하는 거죠. 사회 진출을 쉽게 하면서 이 형 조절할 일이 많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게 여기서는 그러면서 인목 입장에서 이게 이제 관이지 않습니까? 정관격이잖아요, 정관. 조절하고 형을 치고 사회가 진출하기 힘들고 이제 각기하면 잘 되겠죠. 이제 여기 글자랑 여기 글자가 뭐가 따라서 이제 사회 융화가 뭐 잘 되고 막 하는 것은 이제 좀 더 사주 깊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것까지는 못 들어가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 사람은 반듯하면서도 반듯하다 보니까 옳은 행위 굉장히 반듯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카리스마도 있고 그러면서 현살이 있기 때문에 카리스마 있는 자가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항상 조절하고 양보할 줄 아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항상 두 가지가 교차되는 거예요. 두 가지가 기운들이 좋은, 우리가 인간이 봤을 때 좋은 기운과 안 좋은 것이 교차되니까 그건 자기가 어떻게 자기 사주를 사느냐 그것은 자기의 숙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토가 있는데 이 사화란 말입니다. 이 사는 배우자 자리지 않습니까? 배우자. 사가 배우자 자리예요. 사는 배우자 자리인데 이 배우자는 정인 같은 사람이에요. 그냥 엄마. 정인 같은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배우자 자리가 엄마가 차고 돌아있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는 결혼하려면은 엄마가 무지하니 신경 쓰게 해, 그냥. 응? 엄마 때문에 뭐가 잘 안 돼. 근데 남자라고 하면 또 이게 아차하면은 이것 때문에 마마보이가 될 수가 있어. 오히려 이 자리를 합해가지고 어쩐다 할지 충해가지고 어쩐다 할지 그때 결혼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결혼 얘기 이제 사주 푸는 거니까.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사화는 무, 경, 병화란 말입니다. 여기 상관이죠? 경금이, 무태는 겁재죠? 그리고 병화는 이제 정인이란 말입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상관과 정인 같은 사람이에요. 굉장히 자기의 배우자는 섹시하고 밝은 듯하고 보면 나발도 좀 잘 털고 그러니까 그러는 거야. 남자 입장에 여자가 앵앵앵앵 그 말 좀 잘하고 그러면서도 자기가 또 엄마 짓거리를 하려고 그랬어. 그래서 자기를 목세 화생 토잖아요. 자기를 사랑해줘. 여자 입장에서 자기를 사랑해주는 남자야. 이게 그 코드예요, 코드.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것을 내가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좋아요, 구독은 그 하셔야 돼. 댓글 딱 쓰시고. 그게 저보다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좋아요, 구독. 기사 일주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